대략 어떤 느낌인지 혹시 볼 수 있을까요? 케이비에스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방송인 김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불과 일 년 동안 다 세계 일주를 한 육 년 전에 그렇게 하고 돌아왔었는데 오세아니아로 떠나봅니다. 파푸아 뉴기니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려요. 유럽으로 떠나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행으로 활동을 하셨다고 합니다. 또 함께 준비하지 않았을까라는 기대감도 듭니다. 퇴장하면서까지 들리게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이장고 여러분 혹시 아프리카 다녀오셨나요? 너무나 잘하시네요. 하쿠나 마타타. 더욱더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. 황은영 지휘자님께도 다시 한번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소년소녀 합창단의 정기 연주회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엠씨 김현영이었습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오늘 아이들, 제 딸 같은 아이들 마흔일곱 명과 함께했습니다. 너무 의미 있는 하루였네요. 즐거웠습니다. 안녕 얘들아, 응원할게.